노프레임 이러면 몰라. 근데 3에서 4프레임인데 그렇게 몇 스크린이죠 그거? 30, 35스크린쯤 아니에요? 그거 떨구는 게 내 기억에 맞으면 그랬던 것 같은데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지. 그래서 사람들 욕 오지게 하고 욕 오지게 먹어가지고 임바베 플랫은 이제 안 만들잖아요. 그런 거 만들면 안 되겠구나 하고. <clears throat> 충분히 잘 만들 수 있는 거야. 저런 걸 안 쓰고도 어려운 맵을 만들 수 있어. 임바베 플러스 개어렵잖아요. 유기 없이도. 이렇게 잘 만들 수 있어. 저런 저 정도 지역 4개 떨구는 리스크 없이도 충분히 잘 만들 수 있는데, 그 당시에는 이제 첫 번째 맵이니까, 아바돈도 이제 자기가 만든 첫 맵이니까 아무래도 저렇게 아쉬운 부분도 나오고 하는 거지. 임바베 플러스가 그거 진짜 8일이었으면은요, 아 진짜 좀 많이 실망했을 듯. 아바돈한테 또 많이 실망했어. 아, 얘는 그렇게 욕먹고도 여전히 이렇게 만드네. 그냥 얘는 그냥 나랑은 그 맵을 제작하는 마인드가 많이 다르구나 라고 생각했을 듯. 그냥 사람 괴롭히려고 맵 만드는구나, 그 정도구나 생각했을 듯. 근데 아니었죠. 나는 항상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거든. 그리고 내 말이 어느 정도 맞을 거야. 그리고 모든 맵 제작자는 남들이 내 맵을 깨는 걸 보고 싶어 하지, 하다가 포기하는 걸 보고 싶어 하는 제작자는 없다고 생각해. 나는 늘 그렇게 생각하거든. 내가 그러니까 내 맵 끝까지 하고 공주까지 보고 기분 좋게 끝내는 모습을 보고 싶지, 하다가 중간에 retire하고 그런 모습을 보고 싶은 게 아니거든요. 아바돈도 그럴 거라 생각을 했어. 근데 만약에 8일이 진짜였으면은, 그러면 이제 아, 얘는 그냥 개악마구나. 얘는 그냥 진짜 사람 그냥 괴롭히려고 맵 만드는 사람이었구나 진짜로. 6위 때 그렇게 욕먹고도 정신 못 차렸네 라고 생각했을 텐데 그게 아니었지. 아바돈도 그래. 사람이고 또 자기 맵 깨는 걸 보고 싶어하는 그런 평범한 일반적인 제작자들 중에 한 명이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됐죠. 6위가 가짜인 거 보고 너무 좋았어. 그래서 너무 좋았어.
저는 정말 그렇게 생각해요. 임바베 플러스가 진짜 어려운, 그 정도로 어려운 난이도인데 레벨 디자인을 굉장히 잘했어, 진짜로. 엄청 잘했다 생각함. 그 지역 간의 그런 리스크 배분과 그런 거를 진짜 잘했다고 생각해요. 임바베 플러스가 진짜 마스터피스야. 레벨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. 내가 봤을 때 어려운 맵들 중에서는 막 어려운 맵들 기준은 제 기준으로는 디바베 이상이에요. 디바베, 레바베, 인페르노, 임바베, 임바베 플러스 이렇게 5개 중에선 임바베 플러스가 제가 생각하기엔 제일 최고예요. 레벨 디자인은, 밸런스는 제일 잘 만들었어. 제 기준은 그래요. 제 생각은. 뭐 그거랑 별개로 이제 완벽한 거랑 최고인 건 좀 다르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 저는 그렇게 임바베 플러스가 정말 제 기준으로 완벽에 가까운 레벨 디자인이긴 하지만 저한테는 최고의 맵은 또 아닌 게, 근데 최고의 맵은 임바베죠. 그래도 너무 좋았어, 임바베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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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yes. 이번에 들어가자. 할 수 있다. 오, 오케이. 오케이, 들어가자. 들어갑시다. 아니? 이게 안 돼? 아, 저거 좀 아쉬워. 아틀란티스에서 유일하게 내가 아쉬운 점. 이거, 지금 이게 진짜 아쉬워, 난. 유일하게 아쉬운 점이야. 저거 왜 저렇게 높이 만들어놨지? 쓸데없이? 그럼 저거 열받음. 그렇지 않아요? 너무 열받아, 이거. 굳이 쓸데없이 저렇게 높이 해놨어. 왜 저렇게 해놨지, 저거? 대체? 이해가 안 됨, 그냥. 아, 시간 많이 빨렸다, 근데. 저거, 여러 번 실패해가지고. 아, 저런 거 왜 저렇게 넣어놨냐고. 이해가 안 된다고, 저런 거는. 저건 좀 내가 수정을 했었어야 했어. 했었어야 했는데.
집중 좀 할게요, 이제. 날리고 싶진 않아서 또. <clears throat> 호, 됐다. 나이스. 시간은 많이 아쉽긴 한데, 그래도 뭐 9분대긴 한데, 안 튕기고 했으니까, 그쵸? 근데 진짜 안 튕기나? 안 튕기는 건가, 이제? 오, 나이스. 됐다. 아, 그래, 타워가 이래야지.
아유, 감사합니다. 연습하길 잘했다, 타워. 아까 연습 한번 하길 잘했어요. 딱 하니까 되는 듯? 안 했으면 또 실수했을 수도 있겠다. 타워 이렇게 보니까 되게 짧다. 뭔가 체감상 되게 짧은 느낌이 들어요, 타워가. 내가 녹화 켰나? 켰지? 아, 켰다. 오케이. 뭔가 타워 되게 짧다. 점프가 생각보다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금방금방 넘어가는 느낌이 있네. 좀 스피드하게 넘어갈 수 있네, 타워가. 이제 림포네인가? 림포네인가, 이제? 림포네 바로 들어가야겠지? 네, 다 했어요, 노플. 미뤄뒀던 거 숙제 다 했네요. 임바베 풀하고 유바베 미뤄놨던 거. 워터폴 바베가 나오면은 또 그때 또 파겠지. 노미스라는, 노폴로는. 림포네 맛만 한번 볼 것 같은데요? 어떤 느낌인가? 잘 몰라가지고 림포네. 아, 나이스. 끝.